가영 언니, 가영 언니, 제가 언니한테 정말 꼭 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는데요.
어?
작년에 제가 뮤지컬 첫 데뷔를 하게 되었는데 언니가 꽃바구니를 보내줬잖아요. 아, 사실 되게 제가 감동 먹었거든요. 언니가 또 이렇게 하나하나 동생들을 챙겨주는 모습을 보고 너무너무 감동을 많이 먹었습니다. 이렇게라도 또 언니한테 마음을 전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
언니 혹시 그거 기억나요? 해외로 스케줄 갈 때 제가 이제 힐이 너무 불편해가지고 신발 벗은 다음에 이렇게 하니까 너무 편해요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언니가 저를 딱 보더니 아니야 괜찮아 난 이런 건 좀 추잡스러워 이런 건 좀 추잡스러워.
고급스럽게 먹였네.
매겼네.
언니 덕분에 지금도 아주 교양 있는 유리가
저는 사실 비디오스타 엠씨분들에게 제보 하나 할 게 있는데 제보 하나 할 게 있는데
어? 아, 이런 거 좋아합니다. 예, 제보 좋아해요.
아, 이거 말하면 가영 언니한테 혼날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전 가영 언니랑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자면은 가영 언니가 진짜 잘하는 개인기가 하나 있거든요.
어?
진짜 잘하는 개인기가 하나 있거든요.
노래 말고 춤 말고?
아니 갑자기
차 지나가는 소리. 이거 한 번만 해줘 가영 언니 제발.
이거.
아 진짜.
아 기대한다고.
아.
그게 뭐야?
우리도 몰랐던 걸
숨기고 있었던 차 이렇게.
아, 연습했구나 멤버들 앞에서.
아니 근데 그 스텔라 활동 이후로 한 적은 없어요. 좀 지금 오래되긴 했는데.
네네, 한번 한번 보여주세요.
아니 제가 너무 좀 너무 감동받았는데 갑자기 마지막에 제가
울다가 웃다가 지금 난리 났어.
어. 음.
완전 예능이네. 완전 예능이야.
매기는 거네.